안녕하십니까. 성주군 성주 경사사리 주민 이강태입니다. 네. 2019년에 성주군을 들썩거리게 만들었던 게 있었죠. 기억하시나요? 남부 내륙철도 성주 역사 유치. 이병환 성주 군수님이 사활을 걸고 계신 성주 역사. 성주에서 가용할 수 있는 모든 동력을 총동원했는데요. 이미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되고 추진키로 했는데 중요한 건 아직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찻길은 쫙 지나갈 준비가 됐는데 여기 올지 안 올지 이게 문제다. 그쵸? 근데 더불어민주당의 장세호 후보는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가서 공약을 만들어냈는데요. 그게 뭐냐? 칠곡 북삼역에서 환승역이 2023년에 완공이 됩니다. 그 북삼 환승역을 기점으로 칠곡군 기산면, 성주군 용신리, 동리, 수학리, 문명, 동락, 기성, 상현리를 지나 남성주 IC가 있는 용암면에 고령 성주역을 유치한다 라는 공약을 만들어냈지요. 자, 그래서 이걸 들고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에 찾아가서 이거 해내라 라고 하니 당대표가 이거 괜찮다. 이거 경북의 10대 공약으로 해서 두 번째로 올려라 라고 했답니다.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좀 섭섭하지요. 장세호 후보는 여기서 또 한 발 더 나가서 성주 구민들의 염원이 지하철 2호선 연장 카드까지 꺼내들었는데요. 이 무슨 개빽다구 같은 소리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줄 압니다. 알지요? 문양에 있는 지하철 2호선을 성주읍까지 땡기면 성주대교를 지나는 구간에서부터 발생하는 적자를 성주군이 메꿔야 되는데 대구만 해도 1년에 약 1200억 정도의 적자가 발생해서 대구시에서 보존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양에서 성주 고령역까지 온다면 직선거리로 10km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 정도 적자요? 충분히 메꿀 수가 있지요. 어떻게 메꾸느냐? 대구 북구 매천동에 농산물 도매시장이 있습니다. 그런 농산물 도매시장을 용암면에 유치하겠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성주의 참외와 고령의 딸기, 축산물 그리고 다양한 농산물을 판매할 수 있는 거대한 시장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대구 서부권, 즉 달서구, 남구, 달성군, 고령군, 경남 인근 지역에 있는 소비자들을 이렇게 끌어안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남성주 IC가 인접해서 접근성도 높아져 성주군 주변 지역의 소비자층까지 이렇게 다 끌어들일 수가 있죠. 게다가 지난 성주군수 선거 때 이병환 성주군수님은 인구 7만 도시를 위한 신시가지 및 산업단지 조성사업이라는 공약을 제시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용암면과 선남면 인근이죠. 이러한 사업이 실현된다면 용암은 새로운 주거생활단지와 복합유통산업단지, 농산물 판매단지가 들어서는 새로운 경제활동의 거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주의 경제활동 중심지가 하나 더 생긴다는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 정부와 지자체는요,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적자가 좀 발생할 수 있어요. 그 적자로 인해 주민들의 삶이 더 윤택해진다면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 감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요? 결국 지역 경제가 살아나면 그 적자 나는 부분을 충분히 메꿀 수가 있습니다. 이건 누가 할 수 있다? 예산을 갖고 오는데 유리한 여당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당이다? 더불어민주당이다. 그 당의 국회의원 후보가 누구다? 장세호다. 장세호를 이번에 낙선시키면 방금 말씀드린 이 그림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설마 되겠나? 하지만 이번엔 뽑아보이소. 만약에 뽑아놨는데 실현시키지 못하면요, 말안에 안 된다 카드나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와 해갖고 지랄이고 라는 소리 들을 게 뻔한데 아마 죽기 살기로 실현해 볼 깁니다. 민주당 야들은 좀 다르네 라는 말을 한번 듣도록 할 깁니다. 성주 10개 읍면 중에서 적어도 용암, 선남, 성주에 거주하시는 우리 유권자분들은 이 공약을 봐서라도 장세호 지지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 미래 성주의 시작이 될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장세호, 이번에 한번 좀 찍어봐 주이소. 확실하게 한번 바꿔볼 겁니다. 감사합니다.